이 사도 요한의 관심사는 언제나 교회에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교회가 든든히 서고 지켜지는 것, 여기에 초점 맞추고 이 요한일서를 기록했습니다. 교회에서 핵심은 뭔가 큰 일을 하는 것, 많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그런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교회가 크다라는 갈등이 생겼습니다. 큰 문제가 생긴 것이죠. 결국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문제는 영적인 문제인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영의 세계가 있다. 우리는 영적인 것을 잘 보고 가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면서 영을 다 믿지 마라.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영을 다 믿지 마라고 하면서 영들을 분별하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영을 분별하는 것이 쉽냐는 거냐는 거예요. 이것이 영적인 것은 사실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육안으로 분별하는 것은 어려운 일인데 어떻게 다 분별할 수 있겠는가, 그런 의문점이 생기는 거죠. 보이지 않는 영의 문제는 육신의 눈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영을 분별하는 방법이 뭐냐는 거예요. 오늘 두 가지 영이 나오는데 하나는 진리의 영이고 하나는 미혹의 영입니다. 미혹의 영은 달리 말하면 거짓의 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영을 분별하는 것은 육신으로는 불가능하죠. 하지만 무엇으로 분별할 수 있냐면 이 2절과 3절에서 이야기하는 걸 보면 영을 분별하는 방법은 신앙 고백을 통해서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신앙 고백을 하는 사람이냐 아니면 다른 고백이 있느냐, 이것으로 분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진리의 영이냐 미혹의 영, 즉 거짓의 영이냐, 이것은 그들이 무슨 신앙 고백을 하느냐 그걸 보면 되는데요. 오늘 여기에서 2절과 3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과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자들은 진리의 영을 가진 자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고백이나 다른 것으로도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거짓의 영이요 적 그리스도의 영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세상에 혼란하고 어지러운 것은 미혹의 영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고, 이것이 더 시끄러운 것은 분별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거짓의 영을 가진 자들이 진짜처럼 이야기하는데 자기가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실제로는 거짓 선지자였다. 그것을 우리가 분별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 당 2000년 전에 이런 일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들은 세상에 속했기 때문에 그들이 하는 모든 말들이 다 세상적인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사도 요한의 가르침 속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도 진리의 영과 거짓의 영이 섞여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경계하지 않으면 많은 혼란을 야기하는 일들이 생긴다는 것이죠. 또 하나의 문제는 우리 주변에는 영지주의의 교훈을 따르는 그러한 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신앙 고백이 불분명한 자들, 이런 자들이 현대판 영지주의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런 것을 분별하지 못하면 신앙의 혼란이 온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어떤 면에서 지금은 영적인 혼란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거짓의 영들이 판을 치고 있고 거짓 교회들이, 위장 교회들이 진짜처럼 드러나고 있는데 그들은 미혹을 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하는 모든 것을 똑같이 하면서 실제로는 다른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사용하지만 그들은 다른 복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을 분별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2000년 전에는 신앙 고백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으로 오신 것을 믿지 않는 자는 가짜고 잘못되었다, 이렇게 분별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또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진화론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을 믿지 않습니다. 그런 진화론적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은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데 뭐라고 그러냐면 인간은 점진적으로 개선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신학을 해도 자유주의 신학을 하는 사람은 성경 자체의 이적이나 하나님의 초자연적 능력을 안 믿습니다. 그러면서 섞여 있는 무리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개조가 안 돼요. 그게 문제인 것이죠. 가장 큰 것은 오늘날에도 복음을 희석시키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이 십자가의 복음에 대해서 말은 하는데 가만히 들어보면 그게 다른 복음이에요. 희석된 복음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들이 갑자기 어떤 이론들을 펼치는데 다른 얘기를 하는데 교회 안에서 죄라는 얘기를 하는 걸 싫어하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거죠. 죄를 죄라고 하는 것이 성경적인데 그걸 못하게 하는 것을 어떤 분은 뭐라고 그러냐면 현대판 영지주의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어요. 그만큼 세상에 이 흐름이 들어와서 그런 것이죠. 세상에서는 이 심리학이라는 것이 들어오면서 죄를 죄라고 하지 않고 본능이다, 그리고 이것은 억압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정말 그런 일들이 기독교의 신앙을 몸담고 있었던 사람 중에서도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 중에 유명한 사람이 있죠. 심리학자 중에 프로이드가 억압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죄라고 이야기하지 말자, 억압이라. 결국은 이 우리에게 타락한 욕망인데 그것이 죄라는 게 맞거든요. 그런데 억압이라고 말하면서 뭐라고 이야기냐면 억압을 계속하면 우리의 상태가 안 좋아지는데 그것이 어떻게 남아서 표출되는 것이 그런 모양으로 나타나는 거다. 이게 프로이드 심리학의 핵심인 거예요. 물론 다른 얘기도 많이 하지만 이 죄 문제에 대해서는 굉장히 이렇게 나옵니다. 리처드 도킨슨이라는 사람은 이거는 유전자의 현상 때문에 그렇지 몸의 호르몬의 현상이라는 거예요. 어떤 분이 도둑질을 한다든지 어떤 분이 나쁜 짓을 하는 것은 그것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이기적 유전자, 그 우생적 유전자가 있는데 그 유전자가 활동을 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잘못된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 리차드 도킨슨이 쓴 그 이기적 유전자라는 책이 있는데 유명합니다. 그 책에서는 그런 얘기를 하니까 그런 사상을 딱 받아들인 사람은 아무리 성경에서 죄 이야기해도 그것을 거부하는 거죠. 이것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계의 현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똑똑한 지성인들 중에서 그런 얘기를 종종 하고 있습니다. 철저한 인본주의 이론이긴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적 태도가 뭐냐는 거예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가 되고 그분이 내 안에 살아계신 주님으로 계신다는 것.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는 게 맞습니다. 초대교회는 처음에는 이런 신앙 고백이 있었는데 다른 사상이 들어오면서 거의 교회가 무너질 뻔한 대위기를 겪었습니다. 이미 앞서서 말한 것처럼 영지주의가 들어오면서 굉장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영지주의는 사상이 이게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 속에서 드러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영은 거룩하고 육체는 속되고 세상적이고, 영은 영원히 살 수 있지만 육체는 소멸되어 없어지는 그런 존재 맞거든요. 성경도 그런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셨는데 예수님 안에, 인간 예수 안에 하나님의 영이 계셨고 인간 예수도 같이 공존하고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적을 행하거나 말씀 복음을 이야기할 때는 하나님의 영으로 계신 그분이 나와서 하신 것이고, 또 다른 경우는 그 하나님의 영이 떠나신 적이 있다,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언제 떠나셨냐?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에 하나님의 영은 잠시 떠나고 인간이 죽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런가 하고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니 얼마나 심각합니까? 그들의 이론이 뭐냐면 어떻게 거룩한 영이신 하나님이 죽을 수 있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죽을 수가 없다. 그러니 십자가에 죽은 것은 인간 예수지 하나님일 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이게 바른 진리에 서 있지 않은 사람들은 휙 넘어가 버린 겁니다. 이것이 교회를 무너뜨리는 강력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 예수가 죽었기 때문에 그 예수가 구속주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분이 구원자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부류가 생겼고, 그 예수님이 부활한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학설이 나온 것은 여기에서 도출돼 버린 겁니다. 심각한 문제인 것이죠. 또 하나는 부류는 이 이원론적인 사상이 영지주의니까 그 얘기는 안 하지만 영은 거룩하니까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영이 거룩하니까 아무렇게 살아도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 현대판 영지주의자예요. 이단 중에서 구원파들이 한동안 그렇게 있습니다. 당신이 구원받은 날짜 모르면 당신은 그 구원이 잘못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내가 구원받았으면 영이 구원받았기 더 이상 회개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 영지주의 사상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렇게 살아도 하나님이 내 영혼을 구원했기 때문에 그 죄에 대해서는 영향 신경 쓸 거 없다. 그런 것이 그 다음에 구원파들이 하는 얘기거든요. 그러나 구원파가 아니지만 교회 안에서 이렇게 분리되어서 살아가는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영지주의 사상이라고 말도 하지 않고 구원파라고 말도 하지 않지만 이 사상이 분리되어 있는, 그래서 신앙 자체가 완전히 분리된 그런 안타까운 현상들이 교회 안에서 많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슨 신앙인으로 살아가느냐, 이 대단히 중요한 것이죠. 가장 안타까운 것은 교리에 머물러 있는 지식적인 신앙인입니다. 교리에 머물러 있는 지식적인 신앙인, 형식에 묶여 있는 외식적 신앙인입니다. 예수 생명으로 살지 않고 도덕과 율법으로 묶여 사는 그런 신앙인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학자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현대판 영지주의자다, 뭐 그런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그들은 교리를 알지만 지식이지 그것이 신앙이 아니라는 거예요. 철저하게 말씀대로 산다고 하지만은 도덕과 율법을 중시하고 있지 참이냐 거짓이냐는 따지지만 삶으로 그걸 갖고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이게 문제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문제인 것이죠. 여러분, 예수 생명으로 태어나 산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소속에 대한 얘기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세상에 속했지만 우리는 하나님께 속했다. 6절에 보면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들은 하나님의 생명이 그 속에 있는 자들이고, 똑같이 교회에 있지만은 세상에 속한 자들은 하나님의 생명이 그 속에 없는 자들이다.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왜 이게 강력한 파급력이 있었냐면 교회인 함께 10년 이상씩 신앙생활하는 성도들 사이에서 영지주의가 확 드러나면서, 그것도 신앙생활이 초급이 아니에요. 아주 오래 믿은 지도자들 중에서 그런 얘기하니까 처음 믿는 사람들은 그걸 받아들여가지고 교회가 확 쪼개지는 일들이 그 2000년 전에서 있지 않았습니까? 이런 일들은 지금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생명이 있는 자가 죄를 짓는 것과 그 생명이 없는 자가 죄를 짓는 것은 판이하게 달라요. 예수의 생명이 있는 자들은 그 죄를 자백하면서 그것이 회개하면 없어질 수 있지만, 생명이 없는 자들은 그것이 자백해도 죄는 그대로 남아있게 되는 것이지요. 안타까운 것은 입으로만 예수를 믿는다고 말은 하는데 실제 마음으로 믿어야 의에 이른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마음으로 믿는다는 게 뭐예요? 지정의의 신앙 고백인 것이죠. 이렇게 될 때에 이 사람은 예수 생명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끝으로 나타나는 신앙 고백으로 전부를 보니까 안타까운 현상들이 정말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생명이 있는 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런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심을 몸으로 고백하고 삶으로 고백하는 그런 신앙 고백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늘 예수님과 연결된 그 생명의 삶을 살아가라. 이것이 핵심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에 요한복음 15장에 유명한 얘기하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15장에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 그 얘기를 강조하면서 포도나무 이야기 하시죠.
자기 예수님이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니까 붙어 있어야 살아있는 자지 떨어져 있는 자는 죽은 자다, 이런 얘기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단순히 열매를 많이 맺고 그런 것이 아니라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라는 것이죠. 예수님과 붙어 있는 삶은 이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예수를 영접할 때, 진심으로 영접할 때 생명이 있는 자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정말 신앙 지식이 아니라 진짜 믿음으로 살아가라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과 온전히 연합된 그런 삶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다, 그 얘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 4절과 6절에서는 우리는 하나님께서로 난 자들이다, 생명이 바뀐 자들이다, 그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몸으로 고백하고 우리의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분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면서 살아가는 그 lordship이 우리를 살립니다. 여러분이 그런 삶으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